안녕하세요. 동기를 부여하다 당신만의 1인 피티샵 동기부여짐입니다. 오늘은 현대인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좋은 운동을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바로 백 익스텐션이라는 동작인데요. 많은 분들이 백 익스텐션은 허리 운동이다 라고 알고 있으실 겁니다. 맞는 말이지만 허리만 쓰는 운동은 아니고요. 우리 몸의 후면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크게 보자면 종아리, 허벅지 뒤쪽, 엉덩이, 허리까지 힘이 들어가고요. 여기에 날개뼈까지 모아주려고 한다면 등까지 크게 사용하게 됩니다. 결국 후면 근육들을 전체적으로 활성화시켜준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런데 제가 현대인들에게 너무나도 중요하고 좋은 운동이라고 소개해드렸는데요. 왜 그럴까요? 후면 근육이 우리에게 너무나도 중요한 근육이기 때문인데요. 이 영상은 운동 관련된 이야기만 간략하고 빠르게 정보 전달을 하기 위해 후면 근육의 중요성에 대한 내용은 동기부여짐 블로그에 우리 몸이 점점 작아진다고 편을 살펴보시면 후면 근육의 중요성에 대해 쉽게 풀이하여 언급해 놓았습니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훨씬 이해가 빠르실 겁니다. 다시 돌아와서 그 중요하고도 좋은 후면 근육을 전체적으로 사용하는 백 익스텐션 동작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발목 뒤쪽을 발걸이에 걸어주시고 허벅지를 패드에 붙여줍니다. 처음 이 동작을 해보시는 분들께서는 다리 전체를 바깥쪽으로 조금 회전을 시켜준 후에 허벅지 안쪽을 패드에 대고 진행을 해주시면 허리를 펴는 역할이 조금 더 쉬워지기 때문에 초반에는 이렇게 하시다가 허리에 대한 힘이 잘 잡히는 것 같으시면 다리를 11자를 놓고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런 기구 같은 경우는 사람의 다리 길이에 맞춰 세팅이 가능하기 때문에 골반이 딱 접히는 라인에 허벅지 끝쪽이 닿는 느낌으로 위치를 세팅해 주시면 좋고요. 상체가 공중에 띄워진 상태에서 팔의 무게를 더 실기 위해 팔은 힘을 쭉 빼놓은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는 게 강도가 더욱 높습니다. 허리 가슴은 꼿꼿이 펴준 상태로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운동은 기본적으로 후면 근육들을 쓰기 위함이기 때문에 허리와 가슴이 말려서 진행을 하게 되면 복부 쪽인 앞쪽이 수축하여 허리가 휘어진 상태로 진행하게 되고 그로 인해 허리에 대한 불편함이 생길 수도 있고 복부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됩니다. 최대한 허리 가슴은 꼿꼿이 펴준 상태로 운동을 진행해 주세요. 내려가는 구간과 올라가는 구간 역시 내가 허리가 말려 들어간다면 가동성이 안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편 상태에서 가능한 구간까지만 움직여 주세요. 당연히 이 부분에 큰 문제가 없으신 분들은 큰 가동 범위로 동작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맨몸으로 등까지 사용을 하시려면 팔을 뒤로 보내면서 날개뼈를 끝까지 접을 수 있는 만큼 접으려고 노력해보세요. 등까지 강한 수축을 느끼실 겁니다. 이상 백 익스텐션 기구 사용법에 대해 얘기해봤고요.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빠르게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건강한 허리를 위해 뭐든지 관심을 가지고 꾸준히 노력하신다면 분명 좋은 결과로 돌아올 것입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동기부여짐이었습니다.